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오월, 시월 오일 김종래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이 대선 후보 경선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오는 토요일에 경기 구일 날이요. 그 다음에 십일 날 일요일 날은 서울 지역 순회 경선을 끝내고 동시에 삼 차, 일 차, 이 차는 다 투표를 했고 결과까지 발표됐습니다만 삼 차 선거인단 투표 결과까지 발표하면서 십 일이면은 본선으로 직행을 하는 후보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제 결선 투표를 한 번 더 할지, 이건 어떤 후보가 지금 이로 따지면 이재명 후보가 과반을 못 차지하면 결선을 간다는 것이 다 거의 그날 결정됩니다. 확실하게. 현재 근데 이 누적 투표율 결과, 지금까지 쌓아온 실적이라고 할까, 이걸 보면은 이재명 후보가 오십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낙연 후보가 삼십사 점 삼삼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표 차이로서는 이십만 사천사백육십일 표 차이입니다. 구일, 십일 날에 있는 서울 경기 권리당원 대의원 합치면 한 삼십만 됩니다. 서울 지역 한 십육만 얼마 되고 십사만 얼마 되고 경기가 한 십육만 좀 넘습니다만 한 삼십만 되고 삼 차 선거인단 숫자가 한 삼십만 한 오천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전부 합치면 한 육십일만이 조금 넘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제 투표를 안 한 사람도 있지만 이런 사람들을 전부 했을 경우에 지금 현재 투표를 한 육십오 퍼센트로 가정을 하면 이재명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 이상만 얻으면 결선 투표 없이 당선이 확정된다는 언론의 분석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투표율을 몇 프로로 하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대략 이런 차이가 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여기 이십만 뒤진 걸 좀 따라잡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십육만 오천여 명이 대의원하고 권리당원이 있는 곳이 어디냐? 경기 지역입니다. 이 경기 지역은 이재명 지사의 정치적 근거지입니다. 그래서 여러 이유로 봐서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과반을 저지하고 이낙연 후보가 후보가 된다는 게 아니고 이재명 후보의 과반을 저지하고 삼십팔 퍼센트만 얻으면 된다니까. 지금까지 뭐 오십 퍼센트 이상씩 얻었지 않습니까? 그거를 삼십팔 퍼센트 이상만 얻으면은 결선 투표가 땡! 못 간다. 그렇게 지금으로 봐서는 거의 가능성 없고, 그래서 어제도 저는 이재명 후보가 당 후보로 사실상 확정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이거는 대통령 선거의 본선이 아니고 민주당원들을 상대로 한 경선입니다. 민주당 지지자들만 상대로. 여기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거죠.
그런데 어, 이런 걸 보면은 지난 일요일 날 있었던 이 차 슈퍼위크, 그러니까 인천 지역 경선을 끝내는 것에서 설, 아, 결과가 누적 결과가 아까처럼 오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차이라고 이십만 표가 차이가 났다고 한다면 이제 완패를 하고서 저거 저, 어떻게 그만두는 거 아닌가도 했지만은 경선 다음 날인 어제 마지막까지 더 열심히 경선을 뛰겠다고 신박글을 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 파주 임진각에 가갖고 대북 특사 파견이라든가 서울 평양의 상호 대표부를 설치 등 외교 안보 정책을 발표하고 민주당 원로당원을 만나서 일정을 빈틈없이 차분하게 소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경선을 저거 접는 거 아닌가 하는 분석도 있었고 전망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고 완주하는 건 당연하다고 캠프 쪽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반인 눈으로 볼 때는요, 이제 거기에 있는 뭐 복잡한 사정이 있는 사람 말고 일반인이 볼 때는 아니, 질 게 뻔한데 이재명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 이상만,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팔 퍼센트만 얻어도 그 후보로 확정된다고 하는 보도까지 있는 마당인데 왜 저렇게 완주를 하려고 할까? 지는 걸 뻔히 알면서 하는 거예요. 여기에 궁금증이 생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인이 보기에는 이렇습니다만은, 첫째는요, 잘 아시다시피 대장동 의혹이 경선보다는 사실은 대통령 선거 본선에서 최대 변수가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가깝게는 어제 그제 이 삼 일날 구속된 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이 기획본부장 직무대리했던 사람 있죠. 이 사람이 구속되면서 이제 이재명 후보에 관련 의혹이 더 이렇게 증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단기적으로 볼 때는 구일날이나 십일날이 있을 마지막 슈퍼위크, 삼 차 슈퍼위크, 서울 경선, 그리고 대, 경기도 경선, 그리고 삼 차 선거인단 투표에 결정적 영향을 미쳐서 이게 뒤집어질 거라는 걸 단기적으로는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특히 이 수도권 사람들, 경기도나 이 저 서울 여기 계신 분들은 다른 지역보다도 더 부동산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있던 전국의 다른 지역 사람들보다는 다른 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걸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멀리 보면은 어떤 거까지 생각을 하고 있느냐. 저는 설령 이제 대장동 의혹을 안고서 여와 야가 후보를 확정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여당도 야당도 새롭게 이 대장동 의혹에 말려들어서 대선 후보가 흔들리고 결과적으로 대권 구도, 경, 경선 구도, 대선 본선의 경쟁 구도가 요동을 칠 가능성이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먼저 야당을 말씀드리면 윤석열 부친, 윤석열 후보의 부친 집, 그걸 누가 샀습니까? 김만배라는 사람의 어, 화천대유가 여기에 그, 그 주인으로 돼 있는 김만배라는 언론인 출신 이 사람의 누나가 샀지 않습니까? 이 사람 누나가 윤석열 후보의 아버지 집을 살 확률은 정말 정말 저건 확률로 계산이 안 될 겁니다. 몇백만 분의 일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의혹이 있을 거다. 이낙연 후보는 이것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민주당 얘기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확정돼도 이재명 후보가 결국은 의혹에서 결국은 시달리고 의혹에 연루돼가지고서 낙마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대장동 의혹의 배후에는 또는 그 윗선에는 어떤 인물이 있거나 또는 어떤 그룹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있다면 누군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현재 드러난 사실만 보면요, 대법관도 전직 대법관도 전직 검사도 또 이제 이제는 그만뒀지만 곽상도라는 이 전직 국회의원도, 그다음에 지, 기자도 변호사도 그리고 그 가족하고 자손까지 전부 얽힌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보수냐 진보냐 여냐 야냐가 아니라 여야가 다 여기에 뭐 한탕을 하기 위해서 불로소득을 바라고 그냥 달리고 달렸던, 결과적으로 이익동맹 같은 이런 모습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누가 있는지는 모르고 있다면 누군지도 아직은 모르지만은 드러난 사람만 봐도 사실은 뭐 저 사람은 여당, 아, 최순실 씨의 변호사도 들어있고 박영수 특검한 사람도 들어있고 서로 창과 방패인 사람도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들어있고 그리고 야당, 여당도 물론 관료들이 있을 것이고. 근데 이런 일들, 이렇게 이익동맹이 활보를 치게 했고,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액수를 받아가게 된 이 판을 누가 깔았느냐? 그거는 이 일을 시작할 때 이 시작이 성남시장이었대. 이 일이 시작된 건 박근혜 정부 때 일이지만 이천십오 년도. 근데 성남시장 때 일이었대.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스스로 설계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첫째는 무능하냐, 둘째는 무책임하냐, 아니면 비리와 연루됐거나 어느 쪽이든지 해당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능한 사람이냐 무책임한 사람이냐 비리가. 근데 문제는 비리 같은 건 아직은 드러나지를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혹으로만 제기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겨우 이재명 후보는 이제 관리 책임, 유동규라는 사람을 제가 지휘를 잘못했다는 그 책임자로서의 유감만 표시했어요. 그런가 하면요, 수사는 받겠다고 하면서 특검은 거부하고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행태가 이재명 후보를 보는 여론이 민주당 지지층은 모르겠는데 다른 쪽에서는 급속하게 지금 나빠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낙연 측에서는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건 후가 중간에 호탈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럼 여야가 후보를 뽑아놨다 하더라도 이 후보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내년쯤 가서 어떻게 요동칠지 모른다. 앞으로도 한 뭐 삼월 구일이니까 지금 뭐 한 다섯 달 이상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물론 내부적으로 이낙연 측에서 고민이 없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걸 봐도 알 수 있어요. 유동규 전 본부장이 구속됐을 때 이재명 지사의 책임을 묻는 논평을 내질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못 낸 겁니다. 왜 그러냐면 대장동 의혹이 커질수록 민주당 지지 세력 간에는 그 지지층 세력을 이재명 지사로 더 결집을 하는 역설적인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당에 특별한 결정적 증거도 없이 이재명을 비리라든가 이런 걸로 공격을 하게 되면은 민주당 내에서는 당신은 국민의 대변인이냐 라는 역풍을 부는 이 딜레마가 있기 때문에 고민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틀로 봐서는 결국은 대장동 의혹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말에 아니면 장기적으로는 대통령 선거 때까지 이재명 후보가 버티기가 쉽지 않겠느냐, 쉽지 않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완주하려는 당내 사정이 있습니다. 이건 세력 판도와 관련된 겁니다. 이낙연 후보가 지금 이 등을 하고 있는데 현재 득표율이 엄연히 삼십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삼분의 일이 좀 넘습니다. 이거는요, 민주당 역대 후보들 경선할 때 이 등 했던 성적보다는 굉장히 좋은 성적입니다. 이 등을 하긴 했지만 후보가 못 됐지만, 자, 이천십이 년도에는 문재인 후보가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일 등을 했는데 이 등 손학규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그 오 년 후인 이천십칠 년도 경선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오십칠 퍼센트를 얻었는데 이 위 했던 안희정 후보는 이십일 퍼센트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후보보다 좀 덜 얻고 아직은, 그 다음에 이 위 이낙연은 이 손학규라든가 안희정 후보보다는 더 높아서 이 사람들은 이십 퍼센트대인데 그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더 받은 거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자 한 언론은 이, 이낙연 측의 한 재선 의원 이 말을 인용해서 삼십 퍼센트대의 득표율이라는 의미는 민주당 진영에서 지분을 이낙연 캠프 쪽에서 삼분의 일을 갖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다. 그런데 내년 대통령 선거는 누구나 예측하듯이 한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승부가 결정된다고 하니까 민주진영, 진보진영을 결집시키는데 이낙연 후보의 역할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걸 좀 더 확대 해석을 하면요. 확대를 하면은 무리하게, 좀 무리하게 확대하면 이재명, 이낙연 공동정권이 탄생하는 거 이걸 그리고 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그 사람이 이낙연 후보가 이렇게 지지 세력을 자기가 갖고 끝까지 완주를 하면은 친문의 전부는 아니지만 이재명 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지만 친문 세력 일부하고 호남 세력의 구심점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내년에 대통령 선거 이후에 유월 달에는 전 지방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팔월에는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그때 당 후보를 또 다시 뽑아야 돼요. 아, 당 대표를. 이때에는 상당한 영향을 행사할 수 있고 이낙연 주자가 건재해야만이 그때 가서 나는 지방선거 여기다 기재서 여기에 공천 도움을 받고 한다든가 또는 대표가 될 수 있다든가 대표 도전할 수 있다든가 이런 걸 기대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정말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박근혜 비슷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일반인의 전망과는 달리, 기대는 모르겠고요. 전망과는 달리 질 확률, 이재명 후보가 본선으로 곧장 가서 과반수가 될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되는데도 지금 완주를 내어서 이낙연 후보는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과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